노태우 전 대통령의 장남인 노재현 재단법인 동아시아 문화센터 이사장이 사실상 내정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지난 정부의 정재호 주중대사가 올해 1월 물러난 뒤 약 8개월 만에 인선입니다. 노 이사장은 지난달 말 박병석 전 국회의장과 더불어민주당의 김태년 의원 등과 함께 이 대통령의 특사단으로 중국을 방문해 시진핑 국가주석에게 대통령 친서를 전달한 바 있습니다. 그의 부친인 노태우 전 대통령은 재임 시절인 1992년 한중 수교를 맺는 등 북방 정책을 추진했고 노 이사장도 2012년부터 동아시아 문화재단을 설립해 양국 교류 활동을 해왔습니다. 다만 노 이사장이 외교관 또는 정무직 경험이 없는 데다 부친인 노 전 대통령이 군사반란과 5.18 가해자라는 측면에서 적절한 인선이냐는 반응도 나옵니다. 노 이사장은 과거 5.18 민주묘지를 수차례 찾았고 지난 5월엔 모친인 김옥숙 여사와 함께 참배하는 등 사과의 뜻을 밝힌 바 있습니다.
본인의 책임 또 본인의 과오가 있었다면 너그럽게 용서해 주시고 이런 말씀을 평소에 쭉 하셨습니다.
이재명 대통령은 노태우 전 대통령 사망 당시 빈소를 찾아 조문했고 빛과 그림자가 있지만 빛의 크기가 그늘을 덮지는 못할 것이라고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.